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한 시간이 되었다.
여왕님, 새로운 형태, 강력,
우리는 적응한다.
새로운 공격 능력, 사이오닉 둘.
이 세상은
원시 바퀴 도움이 된다. 야가드라의 무리와 싸운다.
이번엔 뭐지?
새로운 형태, 정수 변환 가능, 상처 치유, 자신과 주변의 적을 치료함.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정복은 계속된다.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바퀴 추가.
되었다. 쓴맛을 보여주마.
죽어라 이 나약한 것을!
놈이 알을 낳고 있어. 알을 파괴해라. 넌 공포가 느껴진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군단의 분노를 느껴봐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이 세상은 모조리 없애주마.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대담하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겁먹을 거야. 난 군단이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나의 무리 원시 헤드라리스크가 왔다.
서둘러. 알들이 부화하기 전에 없애야 해. 가장 큰 것부터 처리한다. 모두를 정복하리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담하게. 나는 군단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마음을 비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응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나의 무리는 싸울 준비가 됐다.
대담하게.
이 세상
베어버려. 산산이 찢어놔라.
여왕이 듣고 말해.
이수가 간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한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나는 군단이다. 말해. 정복은 계속된다. 마음을 비워. 뭐지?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대담하게 시간이 되었다.
피를 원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정복은 계속된다. 여왕이 듣고 있는가? 나는 군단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대담하게. 뭐지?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나의 무리가 도착했다. 적들을 쳐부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
이것들은 상대를 감지하면 폭발한다.
정복은
라바사우루스 산성액으로 공격한다. 서둘러 처치해라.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대담하게. 모조리 삼켜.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마음을 비워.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나는 군단이다. 복수는 여왕이 듣고 있다.
도망갈 곳은 없다. 잘하거라, 아이들아, 잘하거라.
우리에게 나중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이번엔 뭐지?
잘하거라, 아이들아, 잘하거라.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자라거라, 아이들아, 자라거라.
을 정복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모조리
너의 편이 아니다. 자라거라, 아이들아, 자라거라.
대담하게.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이번엔 뭐지? 여왕이 듣고 쓴맛을 보여주마. 시간이 되었다.
싸워라, 케리건.
대담하게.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우리에게 나중에
잡아먹고 진화하고 오로지 그 방법뿐이다. 이것이 모든 원시자그의 숙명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벗어날 수 없다.
모조리 삼켜라. 정복은 계속된다. 대담하게. 자비는 없다. 넌 기다린다. 우리는 적응한다. 넌 군단의 분노를 느껴봐라. 내가 선방했다. 우리에게 나중에 모조리 없애자. 제루스는 내 것이다. 이치야, 거대 괴수를 준비해라. 이제 코프룰루 구역으로 갈 시간이야.